여러분들 살찔 것 같지만 의외로 살 잘 안 찌는 음식 top ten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<laughs> 돌아왔습니다. 네, 그레이스가 돌아왔습니다. 어, 지금 방금 여러분들이 보고 오신 거는 이렇게 먹으면 살 안 찌는 줄 알았는데 진짜 완전 배신감.
배신감.
근데 오늘은 제가 어? 의외로 살 안 찌는데? 디리리리 <laughs> 예, top ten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데 요 top ten을 짠 보시면 술안주로 활용하면 좋겠다.
그러니까요.
어, 내가 그랬잖아. 감자탕 뭐 요런 게 살 안 찐다고 했잖아. 닭 한 마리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살 안 찌는 음식에다가 술 마실 때 같이 이렇게 조금 세팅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. 하지마. 술 먹고 술한테 나의 어떤 영혼을 뺏겼을 땐 맛있는 거 먹어야지. 그러니까 술 먹은 다음 날만 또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면은 또 살은 안 찌니까 그래도 좀 이게 내가 혼술할 때 요 정도는 챙겨 먹자, 요렇게 좀 생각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살찔 것 같지만 의외로 살 잘 안 찌는 음식 top ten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팝콘입니다. 이거 왜 집에서도 팝콘 진짜 많이 튀겨 먹잖아. 근데 사실은 이제 영화관 이런 데서 하는 거는 버터 진짜 겁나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 이게 버터가 없이 그냥 전자레인지에 그냥 옥수수채 넣어가지고 이렇게 탕 튀겨서 나오는 거 있잖아. 요거는 양 많이 안 드시면, 아 뭐 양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왜 또 이렇게 미국 영화 보면은 뭐 이만한 거, 팝콘 이만한 거 있잖아. 그거 아니고 그냥 요런 그 시리얼 볼 같은 거에다 요 정도 드시는 거는 사실 너무 맛있게 드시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소금만 살짝 뿌려서 조금 드시잖아요. 그럼 진짜 괜찮아요. 이거는 살이 조금 안 찌는 간식이라고 보면 돼.
음.
그러니까 왜 그거 있잖아. 우리가 살 뺀다고 우리 알트그래놀라 먹을 때 팝콘 같은 거 조금 더 곁들여 먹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?
어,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술안주 같은 걸로 먹으면 진짜 괜찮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. 두 번째는 셀러리. 사실 제가 요즘에 제가 이 자료를 만들면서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셀러리랑 당근이야. 근데 여러분들 셀러리랑 당근, 어, 저 셀러리랑 당근 먹는데요? 이렇게 하시는데 나쁜 지방 찍어 먹으면 안 돼요.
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안 돼.
어, 마요네즈 찍어 드시면 안 돼. 저는 지금 생당근, 생셀러리를 먹거든요. 근데 이게 달아요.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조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. 다이어트를 하면은 되게 작은 맛에도 크게 동요를 하거든. 그러니까 셀러리랑 당근은 씹으면서 우선 일단 피곤해져. <laughs> 식욕이 사라져. 그런데 이게 진짜 씹느라 많은 칼로리를 소비를 하면서 채워주는 채소가 갖고 있는 어떤 좋은 영양분은 너무 많아. 더구나 그 전해질을 갖춰주는 그런 어떤 미네랄을 채워주는데 진짜 좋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평소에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생당근이랑 생샐러리를 씹어 드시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. 그랬더니 요거를 또 갈아 드셔.
<laughs> 갈아 드셔. 요거를 또 어떻게 바나나 파인애플이랑 섞어서 갈아 드셔. 요거는 안 되고요. 씹어 드시는 게 사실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. 세 번째, 오이가 사실 야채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에요. 그래서 왜 등산 갈 때 오이 챙기잖아.
그렇죠.
왜냐면 물을 먹으면 화장실을 가야 되니까 오이를 씹으면서 가게 되면은 수분도 공급되면서 이 오이가 갖고 있는 미네랄이 있어. 그러니까 전해질이 안 깨져. 땀을 흘리면서 나가는 배출된 땀 때문에.
음.
그래서 오이가 여름 같은 때는 오이 같은 거 먹는 거 진짜 좋아.
아.
어, 무나 오이 같은 것들이 좋은데 그 중에서 오이가 월등히 더 좋아.
음.
이 수분 배출이 많을 때. 그래서 지금 계절에 여러분들이 왜 다이어트는 해야겠고 씹기는 해야겠고 나 샐러리는 못 먹겠어. 나 당근은 못 먹겠어. 오이는 먹을 수 있지.
오이는 먹을 수 있죠.
어, 그럼 오이 드세요. 어, 오이가 정말 삼 등입니다.
고추장 찍어 먹어도 되나요?
어, 죽을래?
네.
네, 근데 어, 마요네즈보다 월등히 낫습니다. 집에서 소주랑 먹는 살 안 찌는 최고의 안주. 네 번째, 베리류. 이거 사실은 모든 건강기능식품의 베리류는 노다지예요. 그거 광산이야.
음. 음.
캐면 캘수록 좋은 거밖에 안 나와.
음.
그러니까 베리류들이 당분은 굉장히 낮은데 영양분이 너무 풍부해. 그래서 슈퍼푸드에 대부분 들어가 있는 게 베리류들이야.
맞아요. 배-
그랬더니 베리류들 중에 스트로베리는 당분이 좀 높기 때문에 그거 말고 블루베리. 예, 블루베리가 진짜 좋은 간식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릭 요거트 같은 거 드신다고 했었을 때 블루베리 위에 drizzle로 얹어서 드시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 포인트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치킨은 이거는 제가 그 포스팅에도 적었는데 그 고단백, 저당, 저지방의 대표 주자가 뭐냐? 동물성 단백질 중에 예, 치킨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.
음.
가슴살. 그런데 이제 보통 닭고기 같은 것들이 들어가는 거에 햄버거로만 따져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막 아보카도 이런 거 들어가면은 사실은 닭가슴살을 먹는 의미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닭가슴살을 드실 때는 이제 닭고기 같은 거 드실 때는 사실 닭가슴살이 워낙에 지방이 좀 낮긴 하지만 다른 부위도 비슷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 드실 때는 당분이랑 지방이 조금 적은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게 좋기 때문에 지방이 많은 것들은 같이 안 드시는 게 좋지. 그래야 닭고기를 먹는 의미가 있지.
음.
그러니까 여러분들 닭고기가 치킨과 맥주가 상극인 이유가 여기서 나와. 그러니까 오히려 수-, 주종으로 따져본다면은 소주에 닭고기지.
소주에 닭, 닭 한 마리에 소주.
어, 어, 닭 한 마리에 소주.
음.
그래서 제가 닭 한 마리에 소주를 추천드렸던 겁니다. 호박이 진짜 좋아요. 그거는 뭐 간장에 버무려 먹어, 전으로 해서 먹어 이래도 정말 너무 괜찮은 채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두부랑 호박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양껏 드셔도 괜찮은 내용 중에 하나.
음.
여러분들 토마토가 진짜 좋은 과일 같은 채소거든요. 제발 스테비아 토마토 먹지 마시고 그냥 일반 토마토 드세요. 예, 왜냐면 우리가 굳이 앞단에서 지금 대체당 다 피해서 왔는데 당연히 맛있지. 우리 이렇게 방울토마토 딱 먹는데 스테비아 토마토 먹어봐. 솔직히 맛있지.
맛있죠.
근데 여러분들 그거 물리기도 물리지만 계속해서 당이 땡겨요. 그래서 우리가 토마토를 드실 때 스테비아 토마토 드실 거면 저는 토마토 드시란 얘기 안 해요.
음.
아예 그럴 거면 그냥 토마토 드시지 마세요. 안 드시는 게 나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토마토 드실 거면 한 개를 드시더라도 스테비아 없는 대체당 안 들어가 있는 토마토를 추천드립니다. 아홉 번째, 시금치 추천드립니다. 시금치. 아니, 시금치가 데쳐서 먹는데 이게 이렇게 무쳐서 먹고 뭐 하는 나물들 중에 정말 왜 고사리, 뭐 도라지, 뭐 도라지는 사실은 뭐 기관지 좋다 뭐 이렇게 되어 있기는 한데 사실 시금치가 데쳐서 먹었었을 때 영양분 파괴가 제일 적대요. 그리고 부피감이 되게 있고 씹는 맛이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시금치가 들어간 게 좋아. 그래서 루꼴라 뭐 이런 거 들어가는 파스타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시금치로 대체해서 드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거 되게 영양정보 잘 맞는 거야. 그래서 요리 잘 하시는 분들은 시금치를 활용해서 파스타 되게 잘 만드는데, 저는 파스타 면이 탄수화물 중에 괜찮은 탄수화물이라고 말을 하는 편이란 말이야.
오.
현미밥 먹을 바에는 저는 파스타 먹으라고 얘기해요. 어, 그 정도로 괜찮아요.
오.
백미랑 비슷한 수준이야. 이게 양만 조절하면. 근데 뭐 이거를 이만큼씩 먹으면 안 되겠지만, 그래서 그 올라가는 거 루꼴라 이런 거 대신에 시금치 살짝 데쳐서 먹고 그러는 거, 거기에다가 알리오 올리오 해가지고 토마토 넣고 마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너무 괜찮은 한 끼. 이거 보식으로도 아주 추천드리는 거거든요.
오.
마지막에 알로에 베라라는 또 이제 일반 간식이 있거든요. 근데 요런 걸로 사실 건강기능식품으로 젤리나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나와. 근데 알로에 베라가 이게 살이 조금 덜 찌기 때문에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에 되게 많이 나오거든.
음.
그래서 알로에베리가 사실은 되게 괜찮은 음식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요런 체크를 조금 해서 드리는데, 번외편으로 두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. 여러분들 우리가 분리대두 단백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시리얼이나 아니면 그래놀라나 청크 타입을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두유에다 이렇게 약간 말아 드시잖아요. 근데 식물성 단백질이 에스트로겐이 담겨 있는 건 아니지만 여성 호르몬에 되게 도움이 돼. 그래서 내가 피엠에스가 심하신 분들이 왜 보통 그런 주기에 입 터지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이런 분들이 알트그래놀라나 아니면 분리대두 단백으로 되어 있는 그런 그래놀라를 두유에 믹스해서 드시잖아요. 근데 또 두유도 이제 가당 말고 무가당, 네, 무가당으로 그런 걸로 분리대두 단백으로만 되어 있는 그래놀라 믹스해서 드시면 입 덜 터진다. 그래서 이거는 남자분은 잘 모르세요. 남자는 그냥 우유에다 유청단백이랑 먹어도 돼.
왜냐하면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여자랑 다르게 기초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그 정도의 지방은 에너지원으로 쓸 수가 있는데 여자는 안 돼요. 근데 피엠에스 좀 심하신 분들, 피엠에스 때마다 입 터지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서 한 개 더 추천드리는 건 열한 번째 두유. 어, 사실은 이건 번외편 깍두기. 예. 두유를 그래놀라랑 믹스해서 그런 기간대, 내가 그냥 쓸데없이 입 터지는데, 내가 진짜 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 막 입 터지는데 그때 있잖아요. 그때는 호르몬이 날뛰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그때는 두유랑 그런 어떤 분리대두 단백인 알트 그래놀라랑 믹스해서 드시면 입맛도 잡고 그 다음날 아침에도 괴물로 안 변해 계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것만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앞에서 의외로 살찌는 음식 피해가시고 요런 것들로 조금 달래주시면 평소 식단은 이 정도로 갖춰가실 수 있다면 사실은 한두 번 술 먹고 재밌게 놀고 그러는 거 충분히 즐기시면서도 건강 챙겨, 그 다음에 살도 안 쪄, 다 모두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추천합니다.
그래서 이거 지난번 영상이랑 이번 영상은 솔직히 저장해야 되, 되지 않냐?
이거는 저장해놓고.
나중에 볼 동영상 이런 걸로 저장 좀 해주고 뭐 구독도 해주고 <laughs> 알람 신청도 좀 해주시고 이런 거 저희가 진짜 이런 거 막 진짜 해드리고 있는데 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응.
감사합니다. 안녕.